아, 진짜 열받았다 지금.
저 진짜 저 표정 보고 촬영 중단해야 되는 거야.
어,
정말.
아,
여보, 여보. 아. 정말, 그러니까 집사람이 약간
무섭다.
어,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했어요. <clears throat> 애들 뭐 다 씻었어요?
아니 지금 저기 안에서 지금 욕조에 조금 놀아요.
아.
점심, 점심 먹어야지.
당신 이제 뭐, 당신 안 도와줘도 돼?
어 이제 샤워하고 나오고 내가 머리 깎아냈어.
음.
이제 샤워하고 나오면은 점심 먹어요 우리.
응?
응. 당신이 라면 끓일래 몰려면?
응. 내가 내가 할게. 내가 내가 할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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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할게. 이거 뭐가 이상한데 또 이거?
아니 아니야. 여보.
어?
어.
이쪽으로 이렇게 좀.
와, 뒤에 저기 지금
얼마나 큰 거야?
생각보다 너무 거대해가지고 깜짝 놀랐죠. 근데 이제 내가 좀 좀 그 설계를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.
이 주 전으로 갑니다.
전에 그 뭐 문의할 게 있어서 전화 한번 드렸었는데.
예. 네네네.
미니카를 옛날에 좀, 좀 모았는데 그걸 이제 좀 디피를 못 하고 있다가 근데 이제 장식장을 좀 알아보다가 보니까 마트나 이런 데 디피돼 있는 장식장 있잖아요.
네네. 음. 네네.
아, 미니카 장식장.
아, 저거 엄청 크잖아요.
그 장식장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문의를 했더니 그때 통화하신 분이 한번 와보시라 그래가지고 온 거거든요.
네. 예. 음. 몇 대 정도 혹시 수납 가능하신 걸 원하시는지.
한 오십 개?
삼십 개?
셀 수 없는.
다 합치면 한 많지는 않고 한 천 대? 천 대?
천 대요?
예. 천 대?
예? 어? 천 대요?
천 대요? 그 집에 지금 천 대가 있는 거예요?
장난감
어, 우리 한 번도 못 봤는데?
아, 그거 예.
아니,
창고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게 있다고
창고에 있는 거는 집사람한테 대부분 아는 물건이고 그 안에 또 창고가 있어요. 근데 저거는 정말 집사람이 모르는 거예요. 이건 방송.
근데 부부가 그렇게 살면서 그러면 진짜 짜증나.
그러게요.
아니 어떻게 천 대씩이나 미쳤어.
일단은 그러면은 저희 회의실로 고객 상담실 같은 회의실이 있거든요.
에? 회의실?
예. 거기 가서 좀 대화를 좀 더 나누시는 게 어떨지.
아니 뭐 그 정도는 아닌데. 네. 아우, 좋습니다.
대수를 얘기하기 전엔 직원이 한 분이었는데 천 대라고 하니까 직원 세 분이 지금 붙었어요. 예.
긴급회의에 들어가신 것 같은데요.
예.
어, 본사에서.
그리고 이게 그 저희가 저기 인증서입니다. 저기 보시면 이게 인증서인데 가안이에요.
이게 뭐야?
인증서?
뭐야?
무슨 인증서요?
트로피랑 같이 자택으로 배송될 수 있게끔.
아 진짜요?
예.
우와.
우와.
진짜.
그 장식장은 사실 사이즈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고 제 메모 메모장인데
네.
네네네.
가끔 이렇게 이렇게 그리거든요. 근데 사이즈 때문에 그린 거예요.
거의 전문가 수준의 지금.
그러니까 본사를 찾아가서
설계까지 해놨어요.
이게 이제 여기 큰 공간에서 보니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집에서 제가 재보니까 안 그래도 저희 집안이 공간이 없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는 사실 생각하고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공공칠이다 공공칠.
정말.
어, 형수님이 왔으면 난리 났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.
코드가 이쪽에 있는데 꽂을 수 있죠.
멀티탭 있으시죠?
멀티탭, 예, 멀티탭 있어요.
네, 그거 사용하시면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두 개예요? 어? 어? 또 있어?
완전
벽면 하나를 다. 이야.
말썽쟁이 큰아들 같은 이 느낌.
어, 그 댓글이 제일 많아요.
아들 셋이란 얘기가.
네, 그러네요.
그냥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. 알겠습니다. 네. 빨리 빨리 빨리.
또 있어요? 몇 개가
이게
저 정도면 돈도 안 받으시는데.
문 열 것 같아, 문 열 것 같아, 문 열 것 같아.
아, 무서워.
제가 막 숨죽이고 보게 되는데요.
어, 맞아.
같이 조마조마하고 있어 지금.
와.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요.
이야, 이거 직접 디자인하고.
내가 내가 할게.
남의 일 같지 않다 진짜. 우리 오빠 맨날 저거 노래 부르거든요. 장식장 좀 짜자. 이 방송 보고 하나 구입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유, 아, 미연에 방지해야겠다.
제가 싸게 좀 해드릴게요.
아, 됐어요!
아, 눈치 진짜 없어. 와, 와, 눈치 진짜 없어.
그 타이밍 아닌데.
선생님 너무 크게 한숨 쉬시는 거 아니에요?
자.
아.
와, 뭐예요?
아, 라면.
전복라면?
얼마짜리라면 이게.
어, 너무 맛있겠다.
군침 돈다.
자, 일 분 후에 완성이 됩니다.
어디 있어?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아.
아. Gypsy Danger. 빠바바.
일단 어.
이게 뭐예요?
안 돼. 어, 아직 못
어, 안 들려.
이게 뭐야? 이게 뭐예요?
어, 안 돼. 제발. 어.
하나, 나와.
이게 뭐예요?
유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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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턴. 어.
아. 많이 주니어 개꿀. 이거 뭐예요?
나와, 나와, 나와.
이게 뭐야?
나와.
엄마 뭐야?
얘들아, 밥 먹자.
우와.
조용해. 찬영, 찬영 일로 와봐. 표정 관리. 조용해. 어?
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르겠지만 가져오셨는데요. 그 막 완전 크거든요. 막 그것도 두 개나 한 개도 아니고. 엄마한테 바로 말해버리면 엄마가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.
와, 진짜 잘 살리네. 아, 형제 맞네.
오십구 초. 엄마, 엄마 이것 봐요.
좀 그렇게 좀 찬영아 좀 막 그렇게 좀 돌아다니지 좀 마라.
아, 저 또 큰아들은 또 지켜줘요, 아빠를. 예.
자, 맛있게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우와, 이거 봐. 전복에. 야, 오늘은 아빠 덕분에
찬영이는 지금 찬영, 찬영이는 입이 근질근질해요 지금. 어?
저렇게 먹다가 엄마 방에 좀 가보세요. 갑자기 먹다가 너무 답답해서.
아니, 저는 들켜도 일단 저 밥은 먹고 밥은 먹고 들켜야겠다 이 생각이
네.
네.
들어가지고.
맛있는 거야. 잘 먹겠습니다.
지금 찬영이가 제일 불편할 거예요. 입맛도 그렇고.
내가 먹어본 라면 중에서 가장 맛있다.
그지?
여보, 저기 거실에 거, 거실 저쪽 벽면에 그 책장 있잖아, 책장.
아, 슬슬 들어가죠.
아니 왜 아침부터 맨날 오늘 오늘 하루 종일 왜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거지? 어디 뭐 어, 어디 아침에도 얘기하고.
하루 종일 안 했는데? 여보, 저기 뭐야? 찬호 찬호 방에 한쪽 벽면 있잖아.
어.
그쪽은 좀 정리가 필요하긴 아침에 제가 한번 툭 던져봤거든요. 그거 하나만 덩그러니 있고 약간 좀 옆에
아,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요, 뭔가.
그냥 해본 얘기야? 근데 저 저기는 저 책장은 치울 수가 없는 거지?
어, 거기 붙박이식이에요.
근데 왜요?
찬호 방 한쪽 벽에 왜 그거 장식장 하나만 이렇게 이렇게 장식장이 아니지 그, 그 보관함 요거 하나만 서 있잖아.
이거 줄까?
거기 빼고 뭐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그쪽 벽면.
아, 너무 복잡해져. 거기 또.
아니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두꺼운 거 말고 좀 얇은 걸로.
지금 이제 찬호, 찬호도 이제 삼 학년이잖아요.
엄마 이거 어떡해?
사실 이제 사실 거기 장난감이나 이런 거를 다 치워야 돼. 치우고.
심지어 치워야 된다고.
지금 대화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지 않아요.
네.
응.
나는 사실 마음 같아서는 그 도서관처럼 쫙 치, 그 얘네들 지금 침대에서도 잘 안 자니까.
어떡해.
너 내가 고백할 게 있는데.
아.
고백할 게 있는데.
내가 떨려.
사랑해.
먹고 할까?
응?
얘기할 게 있다.
저 없었어요.
라면만 떨어져.
어머, 애들이.
저 없었어요.
아, 너무 귀여워.
난 알아.
사랑 고백 아니야.
난 알아.
사랑 고백 아니야.
알아, 사랑 고백 아니야.
뭔가 불안한 감이 오는 거야.
어, 선생님 지금 저 준비 중이시다. 준비 중이셔.
여보?
오늘 우리는
무슨 고백인지 별로 안 듣고 싶은데.
찬영이 태어났을 무렵에
갑자기 갑자기
지금으로부터 십삼 년.
역사를.
왜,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진부하게 얘기하는 거면 큰 사고인데 이거 지금.
역시 예리하셔.
뭘 산 게 아니라.
아들도 알아. 둘째도 알아.
아니야, 넌 몰라.
아빠가 얘기할 뭔지 몰라도.
너 모른다고.
형이 도와준다.
너 모른다니까.
역시 형이다.
얘기하냐,
어. 너도 몰라.
왜 다른 거예요?
야, 어떡해.
아, 어떡해.
다 말해버렸어.
너도 몰라.
왜요? 다른 거예요?
뭐가 이렇게 비밀이 많아? 뭐지?
십삼 년 전에, 지금으로부터 십삼 년 전에 우리 찬영이가 태어났잖아. 이제 찬영이한테 조금씩 장난감을 사주기 시작했잖아, 우리가. 이거 저거 뭐. 근데 그 당시에 이제
미안해.
응, 얘기해주세요. 십삼 년 전에.
아.
십삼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다고?
어휴.
찬영이가 태어났는데.
말할 타이밍을 놓친 것 같은데요.
어. 한 번도 형수님을 쳐다보질 않아. 어.
그래서 이제
말하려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요.
미니카를 그 하나씩 사주기 시작했잖아.
그렇지, 좋아.
찬영이는 안- 거의 안 사줬지. 당신 거 사고 찬우랑 같이 산 거야.
내 거?
당신이 당신 거 산 거지. 찬영이는 핫휠 가지고 놀 적이 없었어.
그, 응?
십삼 년 전이면 기차.
그럼 내가- 내가 미니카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요? 그러니까 조금 그 뭐 있는 거 가지고 내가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 아니에요?
모르잖아요, 지금. 그 깍-
조금 있는 거 가지고. 당신 한 몇 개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?
오십 개? 사십 개? 오십 개?
천 개 들으시면 기절하시겠는데요.
저거 혹시 저 안쪽에 핫휠 박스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어, 역시 역시 아내, 아내의 촉은.
와, 역시.
봐봐봐. 봐봐봐.
항상 슬픈 예감은 틀리질 않아.
너무 콤비다.
이것도 갑자기 지금 핫휠을 말을 꺼내는 거 보니 또 만약에 그거를 지금 나한테 계속 얘기하는 거 보니까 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나한테 허락을 먼저 말하는 것 같은데.
응.
아니, 이미 샀어. 통보야.
통보.
통보. 이건 허락 아니에요.
그러면 뭐, 뭐 남자 뭐 있냐? 그지? 찬영아. 남자 뭐 있어? 절대 도망가지 않는다.
어깨가 뭉쳐서 못 보겠네.
야, 이거 존버 아깝잖아요,
여보.
진짜 조마조마하네요. 어, 어떻게, 아! 아, 이거 담 걸린 것 같아. 아.
어깨가 뭉쳐서 볼 수가 없어.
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. 그 저런 게 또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더 이상 있는 것도 아니고.
그쵸,
네.
처음에도 오빠 그렇게 얘기했잖아.
근데 항상 뭐 까면 하나씩 나와.
저게 다라고 이게 다예요, 나는.
맞아요.
문제는 그거예요.
컴퓨터에서 이제 이런
집에 더 이상 있을 그 물건도 없고 솔직히 말하면 이게 방송의 힘을 빌지 않으면은 평생 저거는 <laughs> 내가
아.
아, 뭔지
그치.
오픈을 할 수 없다.
오픈할 수 없지.
그치, 카메라가 있는 상태에서 뭘 크게 못할
내가 뭐, 뭐, 뭐 시청자들이나 뭐 이렇게 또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이 방송이 아니면은 저거는 평생 내가 죽을 때 <laughs> 죽을 때 유서에다가 뭐 여보 거기 열어보면
그쵸, 그쵸, 예.
내 옆으로 가져.
미니카 천대가 있어.
이런 될 그리고 저는 이제 다시 팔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거든요.
아.
봐봐.
아, 나.
아.
아.
아이들이 더 긴장될 것 같아요.
아이들은 좋아하는 거야.
사고 쳤네. 아, 사고 쳤네.
숨어 있어, 숨어 있어.
아, 이거 소환돼.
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궁금해.
소환. 아, 지금 사고 쳤네.
아, 진짜 열받았다 지금.
너 진짜 저 표정 보고 촬영 중단해야 되는 줄 알아.
어, 진짜.
정말.
아, 아, 아.
여보, 여보. 정말, 그러니까 집사람이 약간
무섭다.
어, 쓰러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